우리 미미도 비밀을 하나. 귀가 유독 좀 미미가 조금 쓰잖아요.
아, 어, 어. 이거 약간 엘프귀 요새 엠지들이 선호한다는.
이렇게. 예, 엘프귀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살짝 앞으로.
귀가 누운 귀가 이렇게 세워지면서 아주 약간 좀 어려 보여요.
어.
당신의 상상을 현실로. 안녕하세요. 쏘울성형외과 원장 이은송입니다. 피디님, 저 두 분의 사진을 좀 보세요. 혹시 두 분의 공통점을 찾으셨나요?
두 분 다 얼굴이 작고 너무너무 예쁘시죠?
맞아요. 둘 다 너무너무 예쁘죠? 특히 얼굴이 작은데 공통점은 바로 귀에 있습니다.
두 분 다 귀가 좀 크셔서 그런 건가요?
네, 귀를 잘 보면 두 분 다 귀가 잘 보이죠? 귀가 누워있는 것이 아니고 앞에서 잘 보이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원래도 얼굴이 작지만 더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귀가 보이기 때문에 이 중앙부가 짧아 보여서 더 동안으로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얼굴이 작고 갸름한 그런 형태를 원하세요. 그래서 보통 시술을 보톡스, 뭐 실리프팅, 초음파, 고주파 이런 시술을 통해서 얼굴이 작아지길 원하는데, 하지만 이런 시술을 받아도 본인의 뼈나 형태 이런 것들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아직도 넓적한 것 같고 작아진 것 같지 않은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바로 귀의 모양 그리고 위치 때문이에요. 특히 광대뼈가 나오거나 얼굴이 길어서 나이 들어 보이는 경우, 유독 귀가 뒤로 눕혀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경우가 그럴 수 있는데요. 이럴 때 누워있던 귀를 바로 세워주면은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고 넓적한 느낌을 없앨 수가 있어요. 또 중앙부가 짧아 보이는 효과로 동안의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또 선천적으로 귀가 작거나 찌그러져 있는 경우에도 귓바퀴나 귓볼에 필러를 넣음으로써 귀 모양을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이런 귀 필러 시술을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원장님, 그럼 귀 필러는 어떻게 시술을 하는 건가요?
일단은 누운 귀를 세울 때는 뒤에를 받쳐주는 역할을 필러가 하는 거기 때문에 입자가 큰 필러 제형들로 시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용량은 누워있는 정도나 귀의 크기에 따라서 다른 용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필요한 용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귀가 그래도 어느 정도 서 있거나 귀가 작으신 분들은 이 씨씨로도 충분한데, 귀가 아예 누워있어서 기둥이 많이 필요하다거나 귀가 좀 많이 커가지고 아니면 귀가 많이 접혀 있어서 용량이 많이 필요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필러가 들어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마에 보통 넣는 필러 제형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입자 크기에 따라서 필러가 나뉘게 되는데 보통은 입자가 큰 필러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국산 제품인 아띠에르와 외국산 퍼펙타, 벨로텔로. 흔히 이렇게 사용하지만 병원마다 사용하는 제품은 다를 수 있습니다. 접힌 귀가 펴지면서 앞에서 보이게끔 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귓바퀴 뒤에 기둥을 세우는 거 말고도 바로 귀 뒤로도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도 좌우를 이제 보면서 저희가 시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귓볼이나 귓바퀴에도 주름지는 분들, 이제 나이가 들면 귀부터 노화가 생기는 분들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 귀에 주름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귀 주름을 피는 용도로도 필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입자가 큰 제형 말고 부드러운 제형으로 필러가 들어가게 되어서 필러 제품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필러 제품을 변경하면서 저희가 시술을 들어가게 됩니다.
원장님, 귀 필러의 유지기간은 얼마나 되나요?
귀 필러는 보통 저희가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부분에 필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 필러를 넣은 것보다 더 오래 유지가 돼서 보통 십이 개월 이상 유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원장님, 귀 필러 맞으면 많이 아픈가요?
통증 정도는 귀 뚫는 것 같은 통증? 그거밖에 없고 좀 뻐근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병원에서는 그 여기 측두근 밑으로 귀 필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근육이 조금 스트레칭이 되면서 두통이 하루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시술 과정은 정말 안 아파하십니다. 처음에만 따끔하고 그 다음에는 필러 자체에도 국소마취제가 들어가 있어서 전혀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고 해가지고 받으시는 분들도 다 어, 이 정도로 안 아플 줄은 몰랐다 이렇게 많이들 하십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 두통이 있을 때는 처방받은 약을 잘 복용하면은 또 통증은 가라앉습니다.
원장님, 귀 필러 혹시 부작용이 있을까요?
보통 필러 부작용 흔히들 말씀하시는 것도 있지만 귀 근처에 혈관도 많고 신경도 많아서 다들 불안해 하실 수 있고 실제로 그런 혈관이나 신경이 다치면은 큰 부작용을 야기할 수 있기는 하지만 시술하는 사람들은 해부학적인 요소를 다 공부하고 바늘을 찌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모든 시술이 그렇듯 너무 욕심부리지 않고 적당한 용량과 모양에 맞게 시술을 받게 되면 효과를 보시면서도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습니다.
잠을 잘 때 옆으로 돌아서 자면 필러가 뭐 움직이거나 뭐 통증이 있다거나 그렇지 않을까요?
음. 이 주 정도는 누운 귀를 세워놨으니까 그게 다시 눌리는 그런 행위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잘 때도 옆으로 누워 자지 않고 똑바로 천장 보고 자거나 아니면 귀가 안 눌리는 방석, 치질 방석 이런 거를 옆으로 베고 자거나 그런 식으로 이 주 정도는 유지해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필러를 맞고 당일부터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겉으로 봤을 때 전혀 티가 안 나기 때문에 다운타임이 전혀 없는 시술입니다. 일 주간은 술, 담배 같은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행위는 자제해 주시고 이 주 정도는 귀를 누르는 헤드셋 착용, 옆으로 누워서 자기 이런 것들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삼 일간 귀를 막 만지작만지작 마사지를 하거나 그러는 행위는 안 해주시는 게 좋고 빨갛거나 염증기가 있는 것 같을 때 혹은 통증이 조금 지속될 때는 얼음찜질이 도움이 됩니다.
원장님, 시술 어떻게 되나요?
귀 모양과 위치를 보면서 상담을 하고 귓바퀴 전체에 얼음 마취를 하거나 연고 마취를 진행을 하는데, 실제로 마취를 안 하고 시술받는 분들도 다들 안 아파하시기 때문에 통증 때문에 걱정할 일은 없고, 좌우 비교하면서 귀를 올리고 귀 모양도 맞춘 다음에 바늘로 찌른 부분을 연고 발라서 마무리를 합니다. 특별히 뭐 피가 많이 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연고는 그냥 바늘구멍 자체가 감염의 통로가 될 수 있어서 일단은 방수 역할을 하는 용도로 연고를 일시적으로 바르는데, 바늘구멍은 금방 막히기 때문에 네다섯 시간 있으면은 특별히 신경 쓸 일은 없습니다. 필러라는 물질은 히알루론산 나트륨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는 그 히알루론산 나트륨을 중화시키는 그런 효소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효소들이 나오면서 점점 필러가 사라지는 개념이어서 우리 몸에서 그렇게 나쁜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뭐 혈관을 막거나 그런 일이 없으면 그냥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고 언젠가는 사라질 그런 제제이고, 또 녹이고 싶으면 언제든지 다시 녹일 수 있는 물질입니다. 효소가 나오게 되면은 화학 반응 통해서 물에 중화가 되면서 거의 이온화가 되어서 몸속에 흡수가 돼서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귀필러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누운 귀를 세우는 귀필러라는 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윤곽 수술은 많은 사람들이 원하지만 너무 큰 수술이고 부작용이나 위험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다들 접근하기가 힘든데, 수술을 생각하기 전에 귀필러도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상상을 현실로, 지금까지 쏘울성형외과 원장 이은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